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영화 한 편 때리고 왔고요. 제가 오늘 때리고 온 영화는 One Battle After Another 이라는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지금 뭐 화제인가 봐요? 감독이 누구냐? 감독이 폴 토마스 앤더슨이라는 감독입니다. 이제 줄여서 피티에이라고 부르죠. 저는 몰랐어요, 누군지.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라이브를 하는데 계속 PTA, PTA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피티에이가 뭐예요? 내가 물어봤어. 그러니까 폴 토마스 앤더슨이래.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분을 잘 모르, 몰랐어요. 그리고 이분의 영화 본 적 없습니다. 처음 봤어요, 이번에. One Battle After Another로. 근데 뭐 좀 보니까 이분이 엄청난 감독님이시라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뭐 영화제에서 엄청난 상을 다 받으셨고, 칸, 베를린, 베니스에서 상 받으셨고, 뭐 마스터, 매그놀리아, 부기 나이트 뭐 들어는 봤어요. 펀치 드링크 러브, 리코리쉬 피자, 엄청나게 이제 유명한 작품들을 많이 만드셨던 그런 감독이고, 다른 감독들한테도 찬사를 받는 그런 감독이다. 그래서 폴 토마스 앤더슨이라는 잘 알려지고 영화를 잘 만드는 감독의 신작이 나왔기 때문에 많은 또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기대를 하신 것 같다. 예고편 봤어. 근데 나는 사실 피티에이보다는 그냥 디카프리오 나와서 오, 디카프리오랑 숀 펜 나오네? 미쳤다. 나는 그 사실 그걸로 기억했어요. 왜냐면 나한테 디카프리오가 더 유명하니까. 디카프리오 또 영화 보면 웬만하면 재밌으니까. 나는 사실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십오 세 관람가입니다. 십오 세 관람가고 영화 시간이 미쳤습니다. 두 시간 사십일 분, 백육십이 분입니다. 그래서 영화관에 이제 많이 없나 봐. 관에 많이 안 걸려 있나 봐. 제가 이거를 어제 밤에 봤어요. 여러분들 놀라웠습니다. 내가 밤에 갔는데 영화관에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걸 처음 봤어요. 최근에. 내가 물론 보통 아침에 가거나 낮에 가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어제 저녁에 사람이 거의 꽉 차 있더라고. 물론 이게 또 상영관을 하루에 두 번, 뭐 세 번 요렇게밖에 안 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또 수-, 추석이라서 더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영화관에 <laughs> 최근에 내가 이렇게 꽉 찬 거를 본 적이 없는데 어, 꽉 찼더라고. 그리고 이제 아이맥스, 아이맥스로 또 촬영이 돼서 아이맥스에서 보면 더 좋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이 뭐냐? 어, 내용이 뭐냐면은 급진 세력이 있어. 어, 급진 세력, 혁명 세력이 있어요. 반정부 단체, 프렌치 칠십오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혁명 단체. 얘네가 뭐 하냐면은 뭐 이민자들 가두고 있으면 거기 가가지고 무력으로 군인을 제압하고 걔네 빼오고 막 테러하고 요런 반정부 단체가 있어요. 급진 세력이지. 반정부 세력. 여기를 이끄는 혁명가가 있습니다. 대장 퍼피디아라는 여자, 흑인 여자가 있어요. 엄청나게 저돌적이고 엄청나게 누가 봐도 되게 강력한 여성이 있어요. 거기에 또 폭탄 전문가가 있습니다. 화약 폭탄을 담당하는 전문가가 있어요. 그게 바로 디카프리오야. 근데 걔랑 같이 활동을 하는 거지. 얘를 약간 리스펙하면서 같이 활동을 하다가 눈이 맞아요. 그래서 둘이 아이를 가져요. 딸아이를 낳습니다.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근데 딸을 낳으니까 이 부인이, 와이프가 미치겠는 거야. 갈등이 생기는 거야. 이 부부간에. 왜 갈등이 생기겠어? 남편은 혁명? 좋지. 근데 너 엄마잖아. 애는 케어해야지. 근데 이 여자애는 내가 이 여자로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나 지금 혁명해야 된다. 어? 나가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신념 요거를 발산해야 되는데 이 애 때문에 묶여가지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겠냐? 그래서 막 갈등. 그래가지고 얘가 막 스트레스 받다가 오늘도 혁명하겠어! 하고 나가가지고 은행을 털어. 은행을 털다가 잡혔어요. 음. 잡혀가지고 감옥 가게 생겼어. 그러니까 정부에서 야, 너 이대로 가면은 몇십 년 나와. 너 이제 평생 감옥에서 썩어야 돼. 평생 썩어야 되거든. 대신에 너네 동지들 불어. 불면 내가 특별 프로그램, 뭐 증인 프로그램 있어요. 거기서 살게 해줄게. 사람답게 살게 해줄게. 불어! 근데 얘가 불어요. 그래서 이 조직이 거의 와해가 됩니다. 그리고 디카프리오는 자기도 위험하잖아. 그래서 자기 딸, 어린 딸, 갓난애기 데리고 도망가요. 그리고 나서 십육 년이 흘렀습니다. 십육 년이 흘러서 디카프리오는 어느 지역에서 애를 키우며 살고 있고, 애는 이제 다 컸어. 거의 뭐 고등학생. 거기서 은둔해서 살고 있죠. 다른 이름으로 이름을 바꿨어요. 퍼거슨으로. 예. 여기서 저는 느꼈습니다. 이 영화의 위대함을 느꼈죠. 맨유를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laughs> 디카프리오는 밥 퍼거슨이라는 이름으로 맨유를 리스펙하면서 이제 거기서 주둔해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딸은 윌라, 윌라 퍼거슨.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십육 년이 지난 후에 자기 딸을 잡으러 옵니다. 정부에서. 이게 뭐 군인이 한 명 있어. 군인이 한 명 있는데, 아, 요걸 얘기해줘야 되나? 요거 여러분들 조금 제가 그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요거 스포일러가 없을 순 없어요. 살짝 스포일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나는 듣고 싶지 않다 하시면 나가세요. 자, 그래서 군인이 있어요. 군인은 뭐냐? 옛날에 십육 년 전에 혁명을 할 때 와이프가 얘를 좀 가지고 놀았어. 이 군인, 록조 대령이거든요. 얘는 거기서 자기 성적 취향을 알아버린 거야. 그래서 그 퍼피디야 엄마한테 빠졌어. 근데 얘는 백인 우월주의자야. 아무튼 얘가 그 당시에 이 조직을 와해시키는데 주도했던 인물이야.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서 십육 년 후에 이 군인이 또 잡으러 온 거야. 그때 어떤 그걸로 얘네를 또 잡으러 온 거야. 그럼 어떡해? 도망가야 될 거 아니야. 딸도 구출해야 되고. 그래서 예전에 반정부 단체에서 활동을 하던 주인공 그리고 그의 딸, 그 십육 년이 흐른 후에 그때의 어떤 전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잡힐 위기에 처하자 딸을 구출하고 그것을 극복하는 이야기. 그게 바로 이 배틀 애프터 어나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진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린 거예요. 큰 줄기만. 그래서 남자 주인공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그리고 그 군인, 록조 군인 숀 펜, 그리고 여기 델토로도 나와요. 델토로. 가라데 사부님으로 나와요. 그 외에 뭐 레지나 홀, 테야나 테일러 뭐 이런 분들도 나오고 엄청난 배우들이 출연을 한다. 그래서 어땠냐? PTA? 이분 영화가 내가 안 볼 정도면 되게 대중적인 영화는 아니잖아, 솔직히. 그죠? 그리고 뭔가 내용도 확 와닿진 않고, 그리고 뭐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조금 뭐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씨 온라인이라는 게임에 굴리트라는 선수가 있어요. 물론 굴리트는 현역 때도 엄청나게 대단한 선수였죠. 그러니까 이 선수가 왜 대단하냐면 이 카드, 이 굴리트를 쓰면, 게임에서 이 굴리트를 쓰면 공격수로 써도 되고 수비수로 써도 되고 어디에 갖다 놔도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왜냐하면 꽉 찬 육각형이거든. 모난 데가 없어. 꽉 찬 육각형. 피지컬이면 피지컬, 체감이면 체감, 키면 키, 몸무게 몸무게, 능력치, 공격, 수비 다 좋고, 슈팅 좋고, 패스 좋고, 수비력 좋고, 그리고 팀 케미도 좋아. 그래서 에프씨 온라인을 두고 굴리트 온라인이다, 이런 얘기도 한단 말이야. 이 영화를 보고 뭘 느꼈냐? 이 굴리트 같은 영화다. 꽉 찬 육각형. <laughs> 꽉 찬 육각형 같은 영화였어요. 일단 영화가요, 장르적으로 봤을 때 정말 다양한 장르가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딱 보면 뭐 정치사회 영화 같기도 해요. 그리고 액션도 있어요. 액션 영화 같기도 해요. 그리고 약간 범죄 드라마 같기도 해요. 그리고 블랙 코미디적인 측면도 있어요. 그리고 어찌 보면 가족 사랑 이야기? 좀 가족 드라마 같은 부분도 있어요. 근데 어느 하나 부족하지 않아요. 정말로 어느 장르를 갖다 대놔도, 그 장르에 특화된 다른 영화를 갖다 대도 부족함이 없어요. 전 그렇게 느꼈어요. 근데 그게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아. 꽉 찬 육각형 같은 느낌. 그럼 이게 장르적으로는 그런데 영화적으로는 어떻냐? 영화적으로도 저는 약간 선입견이 있었습니다. 이거 약간 매니아들이 좋아할 만한 뭐 그런 느낌 있지? 뭔지 알지? 막 뭐 있고 뭐 있고 막 그런 영화. 약간 그 막 어디 뭐 어려운 영화 있잖아. 그러니까 대중적으로 봤을 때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냥 봐도 <laughs> 재밌어요. 물론 여기 여러 가지 또 해석거리가 있지만 굳이 그걸 말하지 않아도 그냥 재밌어. 시작부터 너무 몰입감이 있어요. 그냥 시작부터 끝까지 그냥 재밌어요. 근데 또 소위 말하는 매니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또 해석거리, 또 여러 가지 이야기거리를 봐도 재밌어요. 이렇게 봐도 재밌고 저렇게 봐도 재밌어요. 내가 보기엔 그래. 그리고 이게 장르적으로 육각형이지만 영화를 그냥 보면 이런 표현은 좀 그런데 감독이 이 균형감이 미쳤다. 밸런스가 너무 좋다. 이 밸런스란 게 뭐냐면은 여기서 좀만 더 깊이 가면 좀 이상해질 수 있거든요, 영화가. 어떤 이야기를 좀만 딥하게 가면 조금 대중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조금만 더 가면 좀 이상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어. 근데 그걸 교묘하게 밸런스를 딱 잡아. 과하지 않게. 제가 말한 아까 그 줄거리, 그 줄기를 딱 잡은 채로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 안에 잘 버무렸는데 요 밸런스가 미쳤어. 근데 영화를 딱 보잖아? 그러니까 연출이라든지 뭐 카메라 쓰는 거, 그 안에서의 배우들, 그리고 사용하는 단어 뭐 이런 것들이 어? 이거 약간 기교 부렸는데? 뭐 예를 들면 이거 뭐 있는데? 어? 왜 이렇게 한 거지? 라는 생각이 안 들어. 무슨 말인지 알아요? 과하지 않아 그냥. 그러니까 너무 담백해. 필요한 것만 했어. 필요한 거에 부족하지도 않고 넘치지도 않게 딱 그 느낌 그냥. 뭔지 알죠? 그치? 예를 들면 막 보고 어? 저거 뭔가 의미심장한데? 저거 뭐지? 이런 게 없어. 그냥 쭉 보면 그냥 쭉 재밌고 근데 뭐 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고 아주 담백하게 재밌게. 저는 이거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밸런스. 미친 밸런스. 균형감. 이 미친 균형감. 그리고 여기 나오는 내용들이 좀 딥한 내용들이 있어요. 아까 말했죠. 뭐 정치 사회적인 문제도 있고 조금 시의성 있는 이야기도 있고 뭐 성소수자, 소수자와 관련된 뭐 엘지비티 뭐 그런 용어 있잖아. 뭐 그런 것과 관련된 내용도 있고 뭐 세대 간의 문제도 있고 뭐 되게 딥한 요소들이 있는데 과하지 않아. 전혀 과하지 않아. 그리고 사실 그런 거 차치하고 그냥 봐도 재밌어. 그냥 추격 스릴러 서스펜스 있는 영화로만 봐도 재밌어 그냥. 그래서 저는 좀 놀랬어요. <laughs> 이분 영화 처음 봤는데 뭐 다른 영화는 못 봐서 모르겠어. 와 근데 참 재밌는데 잘 만들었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연기는 뭐, 뭐 연기 말할 거 있습니까? 연기 못했겠어요? 특히 여기 숀 펜 미쳤죠. 저는 숀 펜 연기 보면서 그거 생각났어요 여러분들. 바스터즈의 그 미친 악역 빌런 있잖아. 역대 최, 최악의 빌런 중에 한 명. 한스 대령인가요? 그 사람이 생각날 정도로 조금 다른 결이지만 아우라가 그 느낌이 날 정도로 어우 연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딸도 보니까 너무 잘했죠. 딸 연기 저, 너무 잘했고 딸 보니까 케이팝 좋아하던데 좀 찾아보니까 케이팝 무슨 커버 댄스 그룹의 멤버더만. 아무튼 그리고 여기 초반에 나오는 엄마, 잡히는 엄마도 초반에 그 광기 어린 뭔가 자기의 신념과 이 엄마 사이에서 갈등하는 사회적인 어떤 자기 역할과 가정에서의 자기 역할에서 폭, 그 약간 폭주하는 그 연기도 너무 좋고 그래가지고 연기, 연출, 음악, 음악은 또 그거 뭐야? 화려한 게 아니라 뭐라고 표현해? 그거 이상한 무슨 타악기 소리 나던데? 그러니까 되게 단조로운 것 같은데 딱 그 분위기에 과하지도 않게 부족하지 않게 감정 끌어올리는 그 음악들. 연출 미쳤죠. 마지막에 나오는 그 추격신, 차량 추격신. 진짜 사막에 그냥 도로 쫙 뻗어 있는데 심지어 둘이 뭐 차가 부딪히는 것도 아니야. 차들이 뭐 부딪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차 세 대가 쭉 가. 별거 아니거든. 추격신이랄 게 별게 없어요. 그냥 차 세 대가 사막에 있는 도로를 그냥 달리는 거야. 그냥 그렇게 쭉 가요. 근데 그걸 그렇게 긴장감 있게 연출할 수 있다? 와, 뭐 별거 없거든 사실 따지고 보면. 근데 별거 아닌 장면을 쫄깃하게 만드는 그 연출. 그리고 블랙 코미디적으로도 굉장히 잘 만든, 과하지 않게. 저는 이 영화의 가장 제가 감탄한 부분은 딱 그거예요. 대중영화로서도 재밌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부분들, 그런 것들을 막 뜯어보는 재미도 있는데 안 뜯어봐도 재밌다. 그리고 균형감이 안 무너져. 진짜 안 무너져. 그러니까 지루할 틈이 없고요. 딱 적절해. 모든 게 다 적절해. 너무 적절해. 모든 게. 뭐라고 이걸 표현할 수가 없네. 너무 적절해요. 적절하다는 말이 딱 적절한 것 같아. 진짜. 단편적으로 보이는 이야기도 너무 재밌잖아요. 그냥 요 이야기만 따라가도 너무 재밌거든. 근데 또 재밌는 점은 요 캐릭터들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잖아 그냥. 근데 하나하나가 다 입체적이야. 아주 입체적이에요. 예를 들면 엄마. 엄마는 내가 보기에는 엄청난 대단한 명분이 있어서 이 일을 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러니까 사실 엄마가 여기 리더였지만 잡히고 나서 자기 이름 불잖아. 그리고 막판에 편지도 남기잖아. 굉장히 입체적인 캐릭터죠. 디카프리오도 마찬가지고. 디카프리오는 오히려 반대죠. 별 생각 없이 시작해서 폭탄 전문가가 됐지만 딸 때문에 또 이렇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 그거 인상적이잖아요, 여러분들. 딸 친구들 왔는데 뭐 요즘에 그런 거 많잖아. 남자인데 아직 여자고 뭐 여자가 되기 전이고 아직 성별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 않은 거 개성 있는 친구 있잖아. 그거에 대해서 되게 조심스럽게 어떻게 저거 뭐라고 쟤를 불러야 되냐 이렇게 <laughs> 물어보는 거 있잖아. 이런 것도 너무 시의성 있잖아. 근데 그거 거기서 딥하게 안 가잖아. 그 이상 안 가잖아. 딱 그렇게만 하고 쓱 던져주고 또 다시 얘기로 돌아오고 요런 것들, 요런 완급 조절이, 아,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입체적이냐면 저는 이제 큰 틀에서 재밌는 게 뭐냐면 다 이중적이고 다 입체적이야. 난 요런 캐릭터 너무 좋거든. 예를 들면 여기 이제 백인 우월단체도 뭐 되게 거창한 것 같잖아. 여기 너무 들어가고 싶어 하잖아, 이 장군이. 근데 얘 실체는 뭐야? 자기의 어떤 그런 성향들을 감추려고 하고 되게 찌질해가지고 딸이 놀리잖아. 막 키높이 구두 신고 막 이렇게 딱 달라붙는 바지 입고 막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요런 어떤 이중적인 모습.
그리고 자기 또 성향은 변태라고 하긴 좀 그렇죠. 자기 취향이니까. 뭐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여기 또 되게 흥미로운 게 뭐냐면, 저한테 좀 와닿은 건 뭐냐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에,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물론 여긴 되게 급진적이죠. 되게 급진적이고 그런 사람들인데, 사실 자기들 딴에는 뭔가 이 부조리한 세상을 바로잡겠다라고 반정부 세력을 만든 거잖아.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게 세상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잖아. 근데 사실 은행 터는 건 아무 상관없는 일이잖아. 그리고 이 안에서도 십육 년이 지난 후에 얘네 조직도 되게 고리타분한 어떤 관료적인 모습이 있잖아요. 아무 막 계속 요구하고 그게 되게 유연하지 못하잖아, 이 시스템 자체가. 그리고 그 안에서도 배척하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그래서 중요한 대사가 나오잖아요. 결국 뭐 세상을 향해 싸우지만 나중에 뭐 자기들끼리 싸우게 된다. 그러니까 영화는 딱 보면 자칫 오해를 살 수 있는 여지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정부 비판적이고 뭐 좌우에 속해 있고 막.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냥 다 싸잡아서 어느 편도 들지 않고 그냥 지금의 현상을 보여주는 것 같아. 이 부조리한 상황과 이 모순된 이 상황들을 그냥 보여주는 거야. 현실적으로. 반정부 세력도 마찬가지고 이 엄마도 마찬가지고, 사회적인 그걸 한다고 밖에서 은행 털 동안에 자기 딸은 방치되고 있고, 그리고 들어가서는 정의로운 척 하다가 결국 자기 동료를 팔아넘기고 뭐 이런 모습들. 그리고 어찌 보면 자기들은 그렇게 정의롭다고 하면서 사실 그 군인한테는 자기가 모욕을 준 거잖아. 그 록조 군인 처음에 만났을 때 모욕한 거잖아. 그거 하면 안 되잖아 사실. 자기들의 행동이 정당하다 하더라도. 뭐 그런 모습들, 이중적인 모습들. 그리고 디카프리오도 사실 엄청난 어떤 그 신념을 가지고 시작을 했고 뭐 했지만 십육 년이 지난 후에는 딸을 바라보는 평범한 가장이잖아요. 배 쓱쓱 긁으면서 집에서 그런 모습들. 그리고 여기 이제 또 이민자 문제, 불법 이민자 문제 나오잖아. 그러니까 불법 이민자 나빠 사실. 불법이니까 애초에. 근데 그걸 단속하는 방식에 대한 또 비판. 그런 장면도 있고 현실적인 모습이니까. 그리고 불법 이민자들도 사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불법 이민자들이 물론 진짜 불법이니까 나쁜 건 맞는데 생존과 관련돼 또 이 불법 이민자들이 있어. 물론 지금 불법 이민자들의 이미지가 되게 안 좋지, 전 세계적으로. 뭐 어디는 몇십만 명이 들어와서 막 걔네가 주객전도가 되고 이런 것도 있는데, 그것 말고도 사실 실제로는 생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온 사람도 있단 말이야. 생존의 문제로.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또 구분은 좀 돼야 되지 않나. 근데 또 그 사람들이 분명히 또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 그 사람들을 또 잘 쓰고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치킨 공장 뭐 얘기도 나오지만 이 안에서. 그런 것들에 대한, 그러니까 여기는 누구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현상의 이면을 다 이렇게 담아냈어. 그걸 그냥 재밌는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여기저기서 펼쳐지고 있는 실성 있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뉴스나 이런 걸로 바라보는 것 이외에 이면을 이 에피소드들에 담아내서, 근데 그걸 되게 뭐 신랄하게 그렇다고 뭐 엄청 그걸 노골적으로 그런 것도 아니야. 블랙 코미디적으로 되게 웃음기 있게 하지만 씁쓸하게 이제 그런 식으로 담아내서 민낯이죠, 민낯. 예를 들면 뭐 여기 나오는 성소수자 문제라든지 뭐 페미니즘과 관련된 갈등, 세대 갈등 뭐 이런 문제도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또 하필 딸의 그 전화번호를 부는 게 그 성소수자 친구잖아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성소수자는 사회적 약자다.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라는 것이 뭐 이 문제와는 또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생각해 봄직한 거죠. 그 사람 개인의 어떤 뭐 도덕적인 건 또 다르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은연중에 그런 거 있잖아. 부자는 그냥 뭔가 나쁜 것 같고 <laughs> 뭐 그런 거 있잖아. 뭔가 우리가 이미지가 아랫사람들 다 막 하대할 것 같고 막 되게 막 재수 없을 것 같고 그런 이미지가 은연중에 있잖아. 은연중에 재벌 이미지 그래. 거들먹거릴 것 같고, 그리고 뭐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은 다 착하고 뭐 이웃들한테 막 천 원, 이천 원 막 같이 나눠주고 연말 되면 뭐 연탄 나르고 뭐 이럴 것 같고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 사실. 근데 사실 아니잖아. 돈 많다고 해서 나쁜 거 아니고 가난하다고 해서 착한 것도 아니고 그냥 다 다른 거잖아. 그 상황에 맞게. 그런 게 좀 생각이 들더라고, 이 영화를 보면서. 그래가지고 이 영화 자체로도 재밌었지만 그게 또 이 영화에서 심각하게 그걸 또 이렇게 푸는 것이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이 영화의 흐름 속에서 그런 어떤 시의성 있는 장면들을 넣어서 그냥 생각할 거리 던져주고 그거 생각 안 해도 재밌고, 요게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한 것들에 대해서 이 영화를 보면서 와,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전혀. 너무 대중적인 영화 같아요. 저는. 생각 안 해도 돼. 이런 걸 모른다고 해서 뭐 영화를 잘못 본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록조 캐릭터도 되게 불쾌한 캐릭터죠, 사실은. 백인 우월주의의 어떻게 보면 엘리트 그 집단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결국에는 자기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문제로 인해서, 그리고 결국 마지막에 이 딸도 핏줄이 아니라 정서상 실질적인 자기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이제 하는 거잖아. 그리고 여기 이제 또 인디안 출신 킬러 있잖아요. 인디안 출신 킬러의 그 선택도 굉장히 좀 재밌고, 어찌 보면 그냥 액션 장면이지만 그 트리거가 또 된 얘기나 그런 것들도 있고. 엔딩이요? 엔딩은 저는 비참하다기보다 뭔가 과거에는 되게 폭력적인 뭔가 시위? 폭력적인 테러? 뭐 요런 느낌? 엄마 세대에서는 되게 과격하잖아. 총 쏘고 포탄 쏘고. 근데 이게 다음 세대의 그 숙제가 넘어간 거잖아요. 근데 이제 마지막 딸은 그게 이어지긴 하지만 뭔가 방법이 조금 더 현실적인 방법? 그러니까 시위를 참여함으로 인해서 그 시위가 계속 되어진다, 엄마를 따라간다 요 느낌보다는 저는 오히려 그 시위가 일어나는 일이 문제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이잖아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느낌? 다른 형태로 문제는 계속 이어진다. 약간 요런 느낌? 그러니까 시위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one battle after another. 하나의 전투가 끝나면 또 다른 전투가 돌아온다. 약간 요런 느낌. 그리고 뭐 하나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또 오잖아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문제는 뭐 이념 갈등도 있지만 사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심각한 건 이제 세대 갈등, 페미니즘으로 각인된 또 성별 갈등, 이런 것들이 있잖아. 이민자 문제도 다른 나라에서 심각하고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좀 덜하지만 또 언젠가 올 거고. 그러니까 시위가 계속된다라는 건 곧 문제가 계속 이어진다. 근데 그 문제가 좀 다른 형태로 이제 돌아오겠죠. 예를 들면 아까 뭐 성소수자 나온 것처럼 뭐 그런 새로운 문제들이 있잖아. 현대에는. 과거에는 사실 그렇게까지 문제가 없었거든. 이런 것들이 뭐 페미니즘 이런 문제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봄직한 시의성 있고 고민거리. 물론 여긴 되게 미국 사회를 전반적으로 민낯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들이 많고 그렇지만 그게 꼭 미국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꼭 정확히 그것과 빗대는 장면은 아니지만 비슷한 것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저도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확실히 좀 아쉬웠던 건 뭐냐면은 이게 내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뭐 이, 이, 여기서 용어들이 다 나와. 근데 그거를 뭐 예를 들어 옴부제 뭐 이런 얘기 있잖아. 단어? 무슨 뜻인지 모르겠더라고. 따옴표로 따로 나오는데 그걸 내가 정확히 모르니까 옴브레? 그래. 뭐 그런 것들. 아, 트럼프가 한 말이야. ombre라는 말이. 내가 보기엔 이게 블랙 코미디적인 요소가 되게 많은데 그걸 내가 온전히 백 퍼센트 이해하는 건 쉽지 않았다. 물론 그거 제외하고도 재밌긴 했어. 예를 들면 뭐 암구어 물어보는 것도 재밌었고, 그 다음에 그 가라데 사부님 집에 가서 통화하고 뭐 이런 것도 너무 재밌고, 재밌는 장면은 되게 많았죠. 그 친구 와서 뭐 이렇게 주고받는 대화도 재밌고. 그렇지. 여기 뭐 톰, 톰 크루즈 얘기하잖아. 톰 크루즈 얘기하고 뭐 스파이더맨 피터 파커 얘기하고 그런 것들. 그런 것들도 좀 재밌고, 배트맨 얘기도 하고. 그렇지. 우리에게 좀 그래도 알아들을 만한 소재가 좀 있어서, 그 마지막에 그 딸이 이제 아버지에게까지 암구어로 요구하잖아. 아버지 보고도. 그 장면도 되게 인상적이긴 해요. 딸이 굉장히 긴장돼 있는 상태였잖아. 왜냐면 내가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잖아. 그래서 그 긴장감이 계속 유지되고 끝까지 하다가 아버지를 봤음에도 아직 그 긴장감이 풀리지 않은 거야. 왜냐면 지금 누구도 믿을 수 없거든. 계속 누구도 믿을 수 없거든. 그러다가 정신이 좀 돌아오니까 거기서 긴장감이 싹 풀리면서 포옹하면서 그 느낌 같아요. 그냥 그 딸은 엄마처럼 기계 있게 막 이렇게 총을 쏜다는 느낌보다는 살기 위해서 되게 떨리는 게 쏜 게 아닌가. 엄청난 긴장감이 있었겠죠. 아니면 죽으니까. 난 그게 웃겼는데, 웃긴 장면이 그 인디언 킬러한테 딸 넘겨줄 때 록조 아저씨가 그 되게 헤매는 <laughs> 장면이 둘이 우당탕탕 하잖아. 아, 난 그런 게 진짜 블랙 코미디 같아. 너무 웃겨. 쟤네 뭐하냐? 약간 이렇게 쳐다보잖아. 한심하게. 아, 그래서 저는 그럼부터 말하자면 이 영화는 뭐 여러 가지 생각할 거리도 많고 보편성 있는 이야기를 잘 녹여낸 것 같고, 그렇게 뭐 딥한 이야기를 굳이 몰라도 이 영화를 즐기기만 해도 재미가 있다, 그냥. 그래서 일반 대중들에게도 재밌고, 매니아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영화 많이 보시고 조금 요렇게 숨어있는 거 찾아보고 또 애내차 하면서 또 못 봤던 거 보시고 즐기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즐기시는 분들한테도 재밌고, 양쪽을 모두 만족시키는 영화와 동시에 장르적으로도 굉장히 다양한 장르적인 재미가 있는데 그 장르적인 재미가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뭐 하나 부족함 없이 꽉 차 있다. 그리고 영화도 어쩜 이렇게 담백하게 적절하게 밸런스를 잡았는지, 쫄깃할 땐 또 쫄깃하고 재밌을 땐 딱 재밌고, 근데 그게 뜬금없지 않고 딱 적절할 때 코미디 들어가고 적절할 때 긴장감 있게 가고 적절할 때 액션 한번 나와주고, 요 어떤 완급이, 아, 요걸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어. 뭐 하나 부족하지 않다. 꽉 찬 육각형. 근데 이 꽉 찬 육각형이라는 게 장르적으로도 꽉 찼지만 영화적으로도 꽉 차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건 하나 있습니다. 아쉬운 건 어쨌든 내가 영어를 좀 더 잘 알았더라면 이해할 수 있는 걸 좀 더 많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 내 영어 실력. 근데 그거 말고도 충분히 재밌게 봤어요. 와이프요? 재밌다고 했습니다. 난 처음에 가라데인가 뭐 하잖아. 나 태권도인 줄 알고 약간 국뽕 올라올 뻔. 한글도 있어? 아, 태권도 해주지. 태권도 갔어야지. 검은띠 딱 해가지고. 아, 섞여 있어 원래? 다 미국은 합니다 이렇게 해? 어? 태권도 아니야? 가라데로 우리가 잘못 알고 태권도 아닙니까? 사실? 어? 이것도 설마 감독이 의도한 건가? 죄송합니다. 넘어가지 말고. 아까 저는 가장 놀라웠던 건 이 영화의 밸런스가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그 마지막에 차 그 추격신 장면, 약간 파도처럼, 파도 얘기 많이 나오잖아. 파도를 떠올려 뭐 이렇게 하잖아 센세가. 그 파도처럼 싹. 그거는 사실 긴장감 있게 나오기 쉽지 않은 장면이거든. 맞잖아. 그게 뭐 긴장감 있어. 세대가 그냥 쭈르 달리는데 막 부딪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걔네가 액션 하는 것도 아니고 냅다 그냥 자동차 달리는 거잖아. 별거 없이. 아, 근데 그걸 그렇게 긴장감 있게 만든다? 미쳤지. 아무튼 뭐 재밌었습니다. 예, 돈 안 아까웠고 재밌었고. 에스에스에스 저는 드리겠습니다. One Battle After Another 에스에스에스고 티어표는 저만 보겠습니다. 이제 이거 퍼가서 싸운다고 해서, 왜냐면 이걸 표를 보여주면 이거 뭐 위아래 이게 줄 세우기처럼 된다고 해서 이게 또 싸우는 재료로 사용이 된다고 댓글에 달려가지고 뭐 빌미를 제공한 거니까. 아니 근데 이게 영화가 저는 그냥 너무 좋았던 게 그냥 봐도 재밌는데 곱씹어도 재밌고 장르적으로도 어느 곳에 대봐도 재밌고 서스펜스 있는데 웃기기도 하고 적당히 풍자도 있으면서 그냥 이야기 줄기만 해도 재밌고 어, 밸런스 좋고. 근데 이 감독 영화가 다 이런가요? 아, 좀 보게요. 그러면 진짜 그런가 해서 보게요. 다른 건 더 쩐다고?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뭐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영화관에서 보기에 좋은 것 같다. 이런 영화들.
저는 이거 보면 크게 호불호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이럴 수 있지. 그 정도는 아니더라. 뭐 이럴 수는 있는데 재미가 없진 없는 영화는 아니에요. 절대. 뭐 굉장한 예술성 뭐 그러지도 않아. 어 에스에스에스급은 아니다. 뭐 이럴 수는 있는데 이거를 뭐 폐급이다. 뭐 그럴 후회는 없을 겁니다 아마. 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악플은 노노해.